부어주시는 신선한 기름 부어주심으로 일주일 동안도 세상 가운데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한자 성어 가운데 지행일치라는 사자성어가 있어요. 이 지행일치는 배운 대로 아는 대로 행한다라는 뜻입니다. 아는 것과 행동이 일치됨을 의미합니다. 이 지행일치를 우리 신앙생활, 믿음의 영역으로 가지고 들어오면요, 지신일치입니다. 지신일치. 자, 한번 따라 볼까요? 지신일치.
지신일치.
예, 이게 뭐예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 신은 믿을 신자죠. 그래서 아는 것을 실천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통해서 자신들의 자존심이고 상징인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긴 상태죠. 블레셋에 빼앗겼던 언약궤를 칠 개월 만에 이제는 싸우지도 않고 저절로 돌려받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칠은 성경에서 완전수죠. 칠 개월 동안 블레셋 도시들이 망하고 완전히 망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이 칠 개월 동안 언약궤를 가지고 있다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스스로 이스라엘에 돌려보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언약궤 때문에 계속 문제가 생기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 블레셋 진영에서 가장 똑똑하고 지혜 있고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을 불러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회의를 하죠. 자, 이 언약궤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느냐? 소위 종교인들, 박사들, 전문가 집단에게 이 문제에 대해서 진단을 받게 하고 이 문제에 대해 처리 방안을 이야기하게 합니다. 그랬더니 이 전문가들이 각각 자기의 의견을 이야기해서 결론을 냈는데 놀라운 결론을 돌출합니다. 지금 신앙이 없는 이방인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의 결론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이 내린 결론과 똑같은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자, 삼 절에 보게 되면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아멘.
아멘.
이 속건제라는 것은 신을 노엽게 했을 때에 그 노여움을 풀게 해줄 때 드리는 제사가 속건제죠. 지금 이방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긴 돌려보내야 되겠는데 그냥 돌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이 진노해서 하나님 때문에 생기는 저주니까 하나님께 회개를 해야 되겠는데 하나님의 진노를 풀려면 먼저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블레셋은요, 이방인이지만 알긴 참 잘 알아요. 그런데 이 블레셋 사람들의 문제가 뭐예요? 자기들이 제시한 대안과 자기들이 알고 있는 대로 이것을 신앙으로, 믿음으로 그 삶이 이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신일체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문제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바로 지신일치. 네, 아는 것이 행동으로 잘 옮겨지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에는 네이버에게 물어봐. 네이버에게 물어보면 다 알려주잖아요. 네이버 지식 검색. 그래서 네이버 신이라는 말도 있었는데 요즘은요, 유튜브를 틀어봐. 유튜브에 들어가면 다 나옵니다. 성경을 얼마나 성도들이 잘 아는지 몰라요. 그런데 어디까지나 머리로만 알고 있다는 거예요. 막상 알고 있는 성경 지식들이 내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어려움에 닥쳤습니다. 그럼 이게 삶 가운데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살아내지를 않는 겁니다. 그냥 영적 시스템이 버벅거리면서 말씀을 알고 있을 때, 들을 때에는 아, 은혜스럽다, 알고 있다라고 그랬는데 그냥 딱 고난이 닥치고 문제에 직면하게 되면요, 스톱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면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제일 강조한 내용이 뭡니까? 그 가운데 하나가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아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제발 아는 것을 삶 가운데 적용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는 거 다 알죠. 또 순종하겠다라고 하죠. 그런데 막상 속회 편성이 나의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내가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기도하는 기도 응답이 없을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 성경을 아는데 머무는 것은 이건 이방인 블레셋 사람도 하는 거예요. 성경을 아는데 머무는 건 사단 마귀도 하는 거예요. 성도가 해야 될 일은 성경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거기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아가야 됩니다.
아멘.
머리에 있는 말씀이 손과 발로 가슴으로 녹아져야 되는 거예요. 내 삶에 적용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아멘.
저는 올 한 해 우리 성도들이 아는 것으로 거치는 한 해가 되지 마시고 아는 것을 이제 뛰어넘어서 삶 가운데 적용되어지고 실행되어짐으로 변화의 열매들을 맺어가는 한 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블레셋은 언약궤를 불과 칠 개월 동안 가지고 있었는데 자기네들이 당한 고생은 말로 할 수 없는 것이죠. 칠 개월 동안 환난이 닥쳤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자 스스로 결정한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라는 게 얼마나 완악한지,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쯤 얻어맞았으면 분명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있잖아요. 인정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든지 지금 블레셋 가운데 일어나는 상황과 환경이 하나님의 역사라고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냥 우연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지신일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보내긴 보내지만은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시험해 보려고 하는 거죠. 자기들은 이걸 지혜라고 하고 전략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눈으로 보면 그냥 거짓 없는 인간의 장기에 불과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굉장히 똑똑해서 굉장히 전략적인 것 같고 내가 영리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주 우스운 장기를 부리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자, 블레셋 사람들이 주변 나라들로부터 망신당하지 않고 또 백성들의 원망을 잠재우기 위해서 어떤 합리적인 방법을 내어놓느냐. 언약궤를 보내는데 어떻게 내보내느냐. 우선 언약궤를 싣고 갈 새 수레를 하나 만듭니다. 근데 이게 한 번도 사용해 보지 않은 새 수레예요. 새 거다 보니까 빡빡하죠. 모든 게 어느 정도 길이 들어져야만 잘 굴러가고 잘 움직이잖아요. 근데 수레를 새 것을 갖다 놓으니까 아주 길들여지지 않아서 빡빡한 거예요. 바퀴도 잘 돌아가지 않고 조작이 안 되는 새 수레가 제대로 가지 못하도록 소 두 마리를 또 묶습니다. 한 마리면 소면 충분합니다. 법궤 얼마 무겁지도 않은데 한 마리면 충분한데 왜 굳이 두 마리를 묶었을까요? 거기에는 이 블레셋 사람들의 전략, 의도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마, 한 마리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갈 수 있잖아요. 근데 두 마리를 묶어 놓으면 한쪽은 오른쪽으로 가려고 하고 또 한쪽은 왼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각각 자기 길을 가려고 하다가 쉽게 이 법궤를 끌고 가지는 못하겠죠. 적어도 이 법궤를 보내긴 보내는데 두 마리를 묶어 놓았다는 것은 쉽게 끌고 가게 하지는 않겠다는 거예요. 자, 거기에다가 이 두 마리의 소는요, 얼마 전에 막 새끼를 낳은 얼미, 어미소, 일부러 새끼가 있는 어미소를 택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렇게 모든 작전을 짜놓고서 언약궤를 수레에다 실어놓고서 수레가 이스라엘 쪽으로 가게 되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고, 만약 우리 진영으로 되돌아오게 되면 거봐라, 하나님 없는 거다. 지금 칠 개월 동안 우리 블레셋 가운데 일어난 일들은 다 뭐다? 우연히 생긴 것이다. 그렇게 백성들을 진정시키고 싶은 겁니다. 자, 구 절에 보게 되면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아멘.
아멘. 이들은 이 언약궤를 통해서 많은 기적을 보았습니다. 칠 개월 동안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그런데 그 언약궤를 돌려보내면서 아직도 여전히 의심하고 자기들의 자존심을 지키고 싶은 거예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 같지만은 속마음은 아직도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절대로 시험하면 안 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시험의 대상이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은 예배의 대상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경배의 대상입니다.
아멘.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해볼까? 이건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합니다. 교회를 시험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닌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자, 여기서 우리는 이 두 마리의 소를 한번 좀 더 자세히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두 마리의 소는 막 새끼를 낳고 자기들이 원하지도 않는데 지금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끌려와서 난생 처음 수레를 메고 언약궤를 메고 가야 하는 사명을 맡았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이 두 마리의 암소가 이스라엘 땅으로 벧세메스로 갈 확률이 어느 정도 될까요? 이성적으로 현실적으로는 벧세메스로 갈 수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자, 십 절에 보게 되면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아멘.
아멘.
자, 블레셋 사람들이 두 마리의 암소에다가 법궤를 메고 출발합니다. 그런데 그 큰 길 옆에, 집 옆에 울타리에 일부러 보이는 데다가 새끼소들을 묶어 놓은 거예요. 동물들은요, 인간 이상의 모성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목숨도 버려가면서 새끼를 지키고 새끼를 키우는 게 동물입니다. 지금 갓 태어난 어린 송아지가 어미소를 찾느라고 막 울어대고 있습니다. 출발하는데 그 어린 새끼들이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니, 내가 지금 새끼 낳은 지 얼마나 됐다고, 나는 산후조리해야 되는데 나는 약한데, 아니 내 저 어린 울고 있는 새끼들을 내가 안 돌보면 누가 돌보겠어? 나는 못 가, 나는 못해. 새끼한테 돌아갈 거야. 이게 어머니의 본심 아닙니까? 본성입니다. 그리고요, 벧세메스는 높은 산지입니다. 구 절 보게 되면 보고 있다가 만일 개가 그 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말 그대로 높은 지대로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낮은 해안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높은 산지예요. 자, 누구든지 평지로 가든지 내려가고 싶지, 앞에서 끌어주지 않는 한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산에 올라갈 때도 오르막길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런데 암소들은요, 자연 상태를 거스르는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건 불가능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낯선 길입니다. 이십이 킬로미터를 가는데 도대체 어디를 가라는 거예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십이 킬로미터를 지금 걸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아멘.
아멘.
자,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 지금까지 한 번도 멍에를 메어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운전 처음 배울 때요, 운전대에 한 번도 앉아보지 않았어요. 그런데 처음으로 운전대에 딱 앉게 되면 이거 어떻게 운전해야 되는지 캄캄합니다. 방법을 몰라요. 당황하게 됩니다. 이 소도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마차를 끌어봤든지 수레를 끌어본 경험이 있으면 본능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멍에조차 매 보지 않았어요. 그런데 얽어매는 멍에가 있으니까 꼼짝하지 못하죠. 그런데 수레까지 이제는 끌어야 되니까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고삐를 잡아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누군가 이끌어주면 따라가겠는데 이끌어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좌우에는 추수대라 땅콩밭이 있습니다. 무밭이 있습니다. 먹을 농작물이 주변에 너무나 많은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좌우를 쳐다볼 만한 이유가 너무 많습니다. 기웃거리고 들리는 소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 태어나 처음으로 수레를 끌어보는 거예요. 새끼들은 울고 있습니다. 엄마 가지마, 엄마 가지마. 어디로 가야 할지 모릅니다. 내리막도 아니고 오르막길입니다. 지금 머뭇거리고 멈춰야 될 이유가 너무 많습니다. 당장 도망칠 이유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소는요, 안 될 악조건과 환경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는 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소는 비록 울긴 했지만은 하나님이 짊어지고 가라고 했으니까 사명 감당을 위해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갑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이 이 두 마리의 소처럼 앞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한 해를 살아가면서 힘든 이유, 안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어려운 이유, 포기해야 될 이유들이 너무너무 많을 거예요. 주변에 여러분을 유혹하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경기도 안 좋고 가족들도 걸리고, 이거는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이고 나를 힘들게 하는 이런저런 이유가 한두 가지가 아닐 거예요. 젖먹이 송아지를 억지로 떼어놓은 것 같은 정말 잔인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멈추고 싶고 때로는 그 이유 때문에 포기하고 싶고 주변을 돌봐야 하기 때문에 할 일을 제대로 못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여러분에게 너무 많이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을 향해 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감당할 수 없는 일, 감당하기 싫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장 때려치우고 싶은 지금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삶의 사명의 자리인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자신에게, 여러분 가정에서 주어진 인생에 안 될 이유도 많고 또 포기할 환경도 더 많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처럼 한 길로만 포기하지 않고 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특별히 우리 가정들이 그렇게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여러분, 부부라는 게 뭐예요? 두 마리의 소처럼 한 멍에를 메고 가정을 이끌고 가는 게 아닙니까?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 하나 되어야죠. 결혼할 때 약속했잖아요. 하나 되겠다고. 부모와 자식이 가족이라는 게 하나가 되어야죠. 그래야 한 목적지를 향해서 앞을 향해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이 두 마리의 소가 나는 오른쪽으로 갈 거야, 나는 왼쪽으로 갈 거야, 서로 자기 생각이 맞다고 고집했다면 이 두 마리의 소는요, 사명 감당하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지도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부부라는 게요, 맞을 수가 없습니다. 태어나서 생각과 취미와 성품과 모든 게 너무 똑같은 사람을 내가 만났어. 그런 분 손들어 보십시오. 없습니다. 로봇이 아니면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쌍둥이도 안 맞잖아요. 저도요, 우리 사모하고 살면서 지금까지 안 맞는 게 너무 많아요. 저는 찬 음식을 좋아합니다. 근데 아내는 따뜻한 음식을 좋아해요. 제가 좋아하는 거 아내가 안 좋아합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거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성격도 다릅니다. 저는 신중하고요, 아내는 사교형입니다. 너무 달라. 징그럽게 달라. 부부는요, 성격도 다르고 혈액형도 다르고 자라는 환경도 다 달라요. 저희 가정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도 다 다르잖아요. 같은 피를 타고난 형제들도 어쩜 그렇게 다른지. 첫째 성격 다르고요, 둘째 성격 다르고 셋째 다르고 다 다릅니다. 한 형제인데도, 한 자매인데도, 한 부모님 아래에서 태어났는데도 딱 보면 너무너무 다릅니다. 그러면 그렇게 너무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하나가 되려면, 한 가정을 이루려면 이건 교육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 성향이 다르고 내 성격이 다르고 취향이 다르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멍에를 메고 믿음 안에서 하나 될 때만 부부가 하나 될 수 있고 가정이 하나 되고 가족이 하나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주신 사명, 그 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목표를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가정 가운데 갈등과 다툼 없이 함께 힘을 합쳐서 걸어가는 행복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라기는 여러분의 가정이 좌로 우로 쳐다보지 않고 앞만 바라보고 한 비전을 향해 믿음 안에서 나아가는 축복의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는 사명의 멍에 앞에서 경험이 없을지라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동 주실 때가 있죠. 아, 이 사명 내가 감당해야 되겠다. 잇사갈의 사명, 스불론의 사명. 또 목사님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권사님, 아, 올해는 이 사역 한번 감당해 볼까요? 지금까지 주일 예배만 참석했지 내가 한 번도 사명의 멍에를 매보지 않았습니다.
그럴지라도 이거 안 해봤는데요, 할 줄 모르는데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경험도 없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멍에를 메어 보는 겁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지금 사역 감당하고 계신데요, 할 줄 알았나요? 경험이 있었나요? 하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시작했을 때 지금 다들 너무나 아름답게 보배롭게 잘 감당하고 계시잖아요.
아멘.
우리가 지는 십자가란 반드시 내가 자원해서만 지는 게 아닙니다.
아멘.
두 암소는요, 어느 날 갑자기 끌려왔습니다. 자원한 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내 의지, 내가 승낙 여부와는 상관없이 메어주는 순간 지고서 목적지를 향해 가는 것이 사명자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명은요, 자원함이 아니라 부르심이 먼저입니다.
아멘.
나에게 믿음이 있어서 내가 자원해서 하나님을 믿고 헌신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도 다 이 두 암소처럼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끌려와서 믿고 순종하며 헌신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사명의 멍에를 질 때 무겁고 힘들죠. 힘들지라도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때로는 내가 지고 가야 될 사명이 높은 언덕을 올라가는 것처럼 정말 숨이 차고 힘들고 또 바쁠 수도 있습니다. 아, 옆에서 누군가가 함께 메어주면 쉽겠는데 나 혼자만 메고 가는 것 같아서 힘이 들고 너무 무거워 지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요, 딱 얼마다 몇 킬로다 정해져 있으면 좋은데 이십이 킬로미터라는 길이 보이지도 않습니다. 어디까지인지도 모릅니다. 어디인지도 모릅니다. 그럴지라도 감당하는 게 사명입니다.
아멘.
이 사명의 멍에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방법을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한소망교회는요, 모든 성도들이 기쁨으로 사역하는 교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각 부서가 있고요, 각 팀이 있습니다. 그 외에 성전을, 성전에서 내가 뭔가를 맡아서 자원해서 기쁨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당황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어떻게 하는지를 좀 잘 자세히 알려주면 좋겠는데 경험해 보질 않아서 다들 모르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감당하는 게 사명입니다.
아멘.
그리고 가족이 걸릴지라도 내가 감당해야 되는 게 사명이에요.
아멘.
뒤에서 아이들이 엄마 가지마 우는데 엄마 난 교회 안 갈 거야, 나는 가기 싫어 라고 하는데 아니야, 엄마는 교회 가야 돼.
아멘.
예배 참석해야 돼.
아멘.
엄마는 기도에도 가야 되고 봉사로 가야 되고 말씀 양육에 참석해야 돼.
아멘.
사명 감당으로 가야 해. 이렇게 아이를 뒤로 한 채 엄마가 아이가 가지 말라고 우는데 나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러 가는데 남편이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아이는 놀러 가자고 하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감당하는 게 사명자입니다.
아멘.
여러분, 자식 때문에 자꾸만 뒤돌아보지 마십시오.
아멘.
남편 때문에 곁길로 빠지지 마십시오.
아멘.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데 가장 먼저 걸려 넘어지는 것이 가족이죠. 자녀 문제입니다. 엘리도요, 사십 년간 대제사장 사역을 감당하면서 결국은 가족 때문에, 자식 때문에 무너지잖아요. 내 분신과도 같은 자식을 내려놓고 사명의 길을 간다는 것은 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 같은 고통일 수도 있어요. 그 일이 잔인할 정도로 아프고 어려워도 사명을 위해서 자녀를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당연히 내 자녀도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자식 때문에, 자식들의 가정 때문에 이것도 못한다 저것도 못한다 하지 마십시오. 내 욕심으로 자녀들을 끌어안고 사는 것은 이건 우상일 뿐이에요. 여러분, 사명은요, 핏줄도 뛰어넘고 모성도 초월해서 하나님의 통치하심 아래서 정말 울면서라도 가야 되는 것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유혹거리가 많을지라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이들 엄마 모임이 있습니다. 개 모임이 있습니다. 동창 모임이 있습니다. 취미 모임이 있습니다. 직장 모임이 있습니다. 아, 놀러 가야 되는데 회비도 안 내도 된대요. 그냥 가족들 다 데리고 오래요. 몸만 따라 나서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유혹을 이겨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아, 직장에 보니까요, 권사님이라고 하는데, 교회 권사님이라고 하는데 보니까 완전 사이비 같아. 날라리 같아. 너무너무 쉽게 쉽게 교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사명의 멍에를 매지 않고 저 권사님처럼 쉽게 쉽게 교회 생활하면 안 돼? 이런 유혹이 들지라도 겉눈질하지 말고 앞만 보고 나아가는 것이 사명자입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마음에 맞지 않을지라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지금 젖을 먹여야 되는 새끼 송아지들이 엄마 가지마, 엄마 가지마 우는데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고 사명을 위해서 이 두 마리의 소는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교회 내에서 각 부서에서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요, 내 마음에 안 맞을 수도 있죠. 아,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 결정이 내 생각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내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묵묵히 사명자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자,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경험이 없고 힘이 들지라도, 방법을 잘 모르고 가족이 걸릴지라도, 유혹거리가 많을지라도, 그리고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사실 이 언약궤라는 건 누가 매는 거예요? 제사장들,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메고 날라야 되는 겁니다. 이 암소들은요, 언약궤를 맬 자격이 전혀 없습니다. 고핫 자손도 아니잖아요. 제사장도 아니잖아요. 그러나 자격이 없는데도 법궤를 나르는 영광의 사명자로 귀하게 이 두 마리의 소는 쓰임받습니다.
아멘.
그리고 자격은 없지만은 본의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 수많은 블레셋 이방인들을 살려내잖아요. 짐승이 사람을 살리고 있습니다. 만약 사명 감당하려고 제 감정대로 본능대로 하고 싶은 대로 했다면 법궤는 계속 블레셋 땅에 머물렀을 것이고 하나님의 재앙의 손은 이 블레셋 땅에서 끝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묵묵히 사명을 감당함으로 그 저주를 끌어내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두 마리의 소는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지기의 모습이며 우리 크리스찬들의 모습입니다.
아멘. 아멘.
법궤를 상징하는 교회를 섬기는 충성스러운 일꾼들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언제요? 사명 감당할 때입니다.
아멘.
순종하며 제가 벧세메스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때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집니다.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교회 가운데로, 우리 가정으로, 우리 자녀에게도 흘러들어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를 통해서 많은 생명이 살아나게 됩니다.
아멘.
우리 자녀들이 살아나고요.
아멘.
우리 자녀들이 가정이 회복되어집니다.
아멘.
교회가 새로워질 것이요.
아멘.
교회의 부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명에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이천이십이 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도 벧세메스로 가는 두 마리의 소처럼 정말 우직하게 소처럼 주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이 교회를 사랑으로 섬기고 또 가정을 세워갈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흘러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본문